리니지가 대한민국 MMORPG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면, 리니지M이 모바일이란 플랫폼의 판도를 바꿔놓은 게임이었다면, 결과적으로 지금의 리니지는 어떤 하나의 게임이 아닌 대한민국 MMORPG의 역사를 상징하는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NC 웹젠 2심 재격돌 성과물 도용 독자성 없는 게임 규칙이라는 내용인데요. NC하고 웹젠이 지금 리니지M 관련해서 모방을 했니 안 했니 지금 법원에서 격돌을 벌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과연 지금 이런 결과물이 어떻게 될런지, 과연 NC소프트는 이 소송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런지, 웹젠도 마찬가지 어떤 일이 벌어질런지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C는 R2M 기획 단계부터 리니지 M을 모방했다고 얘기하고요. 웹젠은 5개 시스템이 선행 게임이 존재하고요. 성과물로 인정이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전에 만들었던 게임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우리가 선행이 됐는데 왜 이거는 모방했냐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과연 법원에서 어떤 소원을 들어줄지는 결과가 또 나와봐야 알 것 같고요. 그 다음 게임이 이제 R2M이라는 게임입니다. 이게 NC와 웹젠의 R2M 저작권 침해 중지 소송 2심 첫 변론 기일이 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NC와 웹젠이 이제 진짜 대격돌하는 것 같은데요. 과연 리니지 M과 웹젠의 R2M이 그만큼 비슷비슷하다는 얘기잖아요. 그 비슷비슷한 항목 자체가 워낙 많기 때문에 지금 소송을 거는 것 같은데, 이거 관련해 가지고 어떤 결과가 나올런지 귀추가 좀 주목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뭐 변론 기일이 열렸다고 하는데 과연 NC가 이 소송에서 또 승리를 할 수 있을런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웹젠은 방어를 하려고 하겠죠. NC는 리니지 M의 선택, 배열, 조합적 성과물을 도용했다라고 주장했고요. 웹젠은 유사성을 주장하는 요소인 아이나사드의 축복은 독자성이 없는 게임의 규칙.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은 아이나사드라는 게 원래 여기저기 다 쓰고 있는 건데 왜 우리한테만 이렇게 시비 거느냐라고 얘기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아마 그런 얘기 같고요. NC는 모든 선택적 배열이나 뭐 조합 이런 것들이 리니지 M과 비슷하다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안 비슷한 게임은 없지만 지금 최대한 비슷하다고 얘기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고등법원 판사에 다시 12일날 민사 오테크 1부는 NC소프트가 웹젠을 상대로 저작권 침해 중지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심리했다. 얘기 뭐 선고한 거라고 얘기해도 되죠. 그러니까 이게 1심에서 이제 선고를 한 겁니다. 그래서 NC는 R2M이 리니지 M을 모방해서 저작권 침해 소송을 제기했다고 얘기하고요. 1심 재판부는 웹젠이 저작권 침해가 아닌 부정경쟁 방지법을 어겼다. 그러니까 이게 저작권이 아니라 부정경쟁 그 비슷한 거 내용을 너무 뺏겨가지고 냈다. 근데 대신에 저작권이라는 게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1심에서는. 그래서 NC소프트의 저작권은 아니지만 이거를 보고 뺏긴 게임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제 방지법을 위반했다라고 NC의 손을 좀 들어준 것 같은데요. 저작권을 위반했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기가 조금 힘든 게 아마 그렇다고 해서 이게 꼭 리니지 M만의 것은 아니기 때문에, 물론 이제 개발은 NC소프트가 했습니다만 리니지라는 시스템 자체가 오래됐고 그리고 그전에도 그런 비슷한 류의 게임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법원에서 이렇게 손을 든 것 같고요. 그러나 NC소프트에서는 더 이상 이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보니까 계속 이제 소송 관련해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쟁점이 됐던 아인하사드 시스템, 무게 시스템, 장비 강화 시스템, 아이템 컬렉션 시스템은 저작권 보호 대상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저기도 너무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저작권으로 보기 힘들다라고 얘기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거를 소송 걸어서 승리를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지금 다른 게임들 다 문 닫아야 돼요. 무게 시스템, 아인하사드, 장비 강화, 그다음 아이템 컬렉션 이런 것들은 솔직히 개인적으로 생각해도 물론 이제 독창적인 시스템을 추가한 건 맞습니다만 기존의 RPG 요소에서 가져온 것들이기 때문에 NC소프트만의 것이라고 얘기하기는 힘들죠. 솔직히 얘기하면 이런 류의 그런 과금 시스템 자체가 물론 NC소프트가 독창적으로 개발하거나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만 결국은 RPG의 그 틀에서 갖고 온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RPG 이 틀에서 갖고 온 거잖아요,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게 NC만의 것이라고 얘기하기는 힘들다고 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모든 게임들이 다 NC에 걸려요, 무조건. 그런 거는 좀 아닌 것 같긴 하고, 물론 요렇게 해서 이제 저작권 보호 대상이 아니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고요. 웹젠은 항소장을 즉각 제출하며 강제집행정지 결정과 공탁 완료에 따라 항소심 판결 선고시까지 R2M 게임 서비스를 하겠다라는 입장을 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이제 법원에서 최종적인 결론이 날 때까지는 우리는 서비스하겠다라는 얘기고요. 만약에 2심에서도 뒤집어짐 없이 선고가 난다면 R2M, 그러니까 웹젠이 승리를 하는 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그럼 만약에 이제 항소심에서 이기게 되게 되면 NC소프트는 진짜 지나가는 그 황새 쳐다보듯이 이렇게 가만히 쳐다볼 수밖에 없긴 하겠네요, 앞으로는. 그래서 뭐가 옳다 그르다라고 얘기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이거는 뭐 법원에서 판단할 일이지 제가 뭐 이게 맞다 아니다라고 얘기는 못하지만, 제가 생각하기로는 RPG라는 시스템 자체가 그런 식으로 흘러왔고, 다만 이제 이런 것들을 다 뺏겨가지고 어떻게든 또 비슷하게 만들었던 거는 좀 잘못하긴 했지만, 제가 봐도 뭐 RPG라는 게 뭐 하루 이틀 그런 식으로 해왔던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 와서 이게 저작권이 된다면 이건 NC의 것이 돼버리잖아요, RPG라는 장르 자체가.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재판부에 손을 안 들어주는 게 그거는 맞다고 봐요. 부정경쟁방지법으로 차라리 그게 하는 게 맞지, 이게 저작권이 걸려버리면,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이게 일본에서도 RPG가 원래 있었고 기본적으로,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RPG라는 그런 거를 갖고 온 게 우리나라거든요. 가져와서 발전을 시켜서 뭐 하는 거는 맞을지언정 최초의 그런 RPG나 이런 것들은 게임사의 것이 아니었어요, 애당초. 그러니까 이게 게임사가 게임을 만들면서 RPG라는 장르를 도입한 거지, 이런 RPG의 시스템 자체가 본인들 거라고 우기면은 그건 안 된다고 봅니다, 저도. 그렇기 때문에 재판부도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을 따지기 시작하면 게임에서 그러면 게임 출시가 안 돼요. 그리고 게임이 예전부터 그러면은 또 뺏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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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건데, 분명히 그 전에 90년대 개발한 사람, 80년대 개발한 사람, 70년대 개발한 사람들이 다 뺏겼다고 내 거 저작권인데 왜 이렇게 했냐 소송 걸 거고, 그리고 중요한 건 우리나라가 현재 들어와서 MMORPG 강국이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90년대 80년대 이때는 일본이 최강국이었습니다, 원래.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게 저작권을 가지고 있다는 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시스템인 것 같고요. 아무튼 그래서 R2M을 계속 서비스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웹젠도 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뭐 결정할 것은 법원이긴 하지만 제 생각은 일단 그렇다는 거고요. 아무튼 뭐 법원에서 어떤 식으로 결정이 날지 관련 내용이 좀 궁금해지긴 하네요. 그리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MMORPG라는 장르, 특히 RPG라는 장르가 게임사만의 장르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게 어떻게 보면 턴테이블 RPG도 있고 그 다음에 턴제 RPG도 있고 액션 RPG도 있고 뭐 모든 장르들이 다 RPG가 있는데 그런 RPG들까지 이 저작권 시스템에 묶어버릴 수도 있단 말이야, 잘하면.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만 문제가 아니라 일본이나 중국 이런 나라에서도 소송 들어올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이거는 좀 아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결정은 제가 하는 게 아니라 법원에서 하겠죠. 그렇게 해서 뭐 국제적으로 뭐 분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이라 이건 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물론 비슷하게 뺏긴 건 잘못하긴 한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도 게임은 계속 복제나 복제를 이용해서 창조를 해왔던 장르였던 만큼 앞으로 이게 관심이 주목되고요. 그 다음, 그래서 NC는 이달 청구 취지 청구 원인 변경서를 제출하고 R2M 서비스 종료와 함께 600억 원의 배상금을 요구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2심 변론 기일에서는 게임 간의 유사성 침해 측면보다는 성과물 도용을 했다라고 얘기하고요. R2M 개발 초기 단계부터 리니지M을 모방을 계획했다. 그리고 시간 비용을 이것 때문에 절약했고 구성 요소를 일부 수정했다라고 얘기하지만 글쎄요, 뭐 모르겠어요. 저도 이거는 서로 이제 주장하는 바가 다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확실한 건 모르겠지만 아무튼 NC는 R2M 서비스 종료하고 600억 원 배상금 요구한 거고요. 그 다음에 웹젠은 자사 문제 제기 이후에 구성 요소 및 일부를 수정했다라고 얘기를 해서 우리는 이걸 모방을 한 거는 맞지만 어떻게 됐든 간에 수정을 한 거기 때문에 이거 서비스 종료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NC소프트가 이렇게 소송 거는 것도 이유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리니지M이 유저가 자꾸 뺏기거든요, 이렇게 되면. 그래서 아마 소송을 거는 것 같은데, 자칫하다가 이 MMORPG 장르에 대해서 또 문제 제기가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잘해야 되는 건데 좀 잘 모르겠네요, 솔직히 나올지. 왜냐하면 NC소프트가 그렇다고 해서 창조적인 장르를 한 건 아니거든요. RPG라는 장르는 원래 있었고 거기서 구성 요소를 바꿔가지고 뭐 서비스를 하는 것들은 원래 그런 식으로 해왔던 게임들도 많았고, 뭐 비슷한 장르를 가지고 했던 게임도 많았고, 형식이나 형태들이 다 비슷한 것들이 워낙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서비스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전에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되면은 비슷한 게임들 줄줄이 다 걸려야 돼요, 지금. 그 전부터 시작해서. 이 리니지 M만 뿐만 아니라 그거랑 또 비슷한 유사했던 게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들을 찾아내서 또 거기서 또 저작권 걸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이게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부분이 좀 정확하게 되지 않을 때는 조금 더 알아보고 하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물론 고소고발이야 그쪽에서 뭐 원하는 대로 하시는 거긴 하겠지만 괜히 또 자칫하다가는 이거 국제 문제로 또 비화가 될 것 같아서 왠지 좀 걱정이 되는 마음에 지금 얘기하는 거라, 물론 그런 일이 없다면 참 좋겠지만 요즘은 워낙 인터넷 사회고 국제적인 문제도 비화되는 것들이 워낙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조금 괜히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어서 한편으로는 좀 마음이 좀 그렇네요. 아무튼 웹젠은 NC가 주장하는 성과물은 선행게임에 이미 존재하는 요소다, 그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은 뭐 조합이 없는 독자성이 없는 게임이다, NC가 어떤 투자와 노력을 했는지 증명을 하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구비한 선행게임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해서 이를 법적으로 보호해야 되는 성과물로 보기 힘들다라는 얘기는 결국 그전에도 MMORPG 장르나 장르들이 분명히 있었는데 이것들은 어떻게 증명할 거냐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얘기하는 게 결국 RPG라는 요소에서 내가 하나 두 개 추가해서 이렇게 만든다고 해서 이게 독창적인 요소가 되느냐라는 얘기 같은데요. 이것도 또 맞는 얘기기도 해서, 그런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법원에서 판단을 내릴 것 같은데, 저는 이게 NC의 손을 들어줄지 아니면 웹젠의 손을 들어줄지 참 그게 궁금하긴 하네요. 이거의 결과에 따라서 게임의 또 판도가 바뀔 수도 있고 문제가 많이 생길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글쎄요. 이게 NC소프트만의 그런 창조적인 영역이 아니라서 더 저는 이 상황이 좀 더 궁금해지긴 합니다. 재판부는 양쪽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자료를 추가 제출할 것을 주문했다. 10월 24일 날 변론 기일이라고 얘기하는데 한 11월 달 10월 24일 날 딱 되면 아마 결과는 나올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런지 궁금하긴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떤 식으로 지금 NC소프트가 과연 나오게 될런지는 좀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NC 웹젠 2심 재격돌 성과물 도용 독자성 없는 게임 규칙이라는 내용인데요. 과연 법원에서는 어떤 판결을 내릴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